안녕하세요. 이 박사입니다. 지금 이 박사, 이 박사가 밥 먹으려고 조 박사가 열심히 차리고 있고, 어, 지금 물갈이하고 있네요. 여러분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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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, 정광수 매니저 알아요? 어, 아신다고요? 네, 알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정광수 매니저의 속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제주도 온 지 한, 어, 거의 한 달, 어, 한 이십사 시간이 지났는데요. 여러분들, 이 박사 누군지 알죠? 저예요. 근데 정광수 박사 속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박사가 청사채 머물고 있는 이유는 지금 이 박사가 어, 여러분들, 이 박사는 사실 음 나나나 우 나나나 우 우 투 원 쓰리 포 음 나나나 예 음 나나나 음 음 나나 음 나나. 이렇게 그게 아니라 제가 왕핸드폰이 있어요. 저도 헤드폰을 가지고 있잖아요. 여러분들, 저도 헤드폰, 제 헤드폰 가지고 영상 많이 찍어요. 여러분들, 이 박사의 여기 바다 탐험대 오픈한 이걸 누르면 <laughs> 방금 전에 사진을 찍어가지고요. 자, 누구 할까? 오, 청새치 다 먹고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, 이럴 수가. 자, 여러분들. 저는 이쪽으로 가는데 쟤는 저기로 가요. 오, 좋아, 좋아. 섞어 좋습니다. 으아! 으아! 아, 두 배 맞았어. 두 배 쥐를 밟았어. 어, 이제 드디어 여기 청새치를 맞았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 이거 집중하세요. 자,
바다 탐험대 옥토넛 도보.
되게 귀엽죠? 우와! 되게 봤죠, 여러분?
라면 바다 최고.
그죠?
좋아 흥의 겨울.
뭐야?
화려한 색깔 옷 갈아입.
저리 모는 기술 되고 힘을 합해 물고기들을 한데 몰죠.
우와. 우와. 오, 되게 멋있지 않나요?
오늘도 임무 완수. 옥토넛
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제 사진 한번 찍어 봅시다. 자, 이거는 방금 전에 입었어요. 응, 어, 아니야. 뭐. <laughs> 으악! 갑자기 V S 이거 어때 보여요? 이상하다. 조금 찍자. 이거 저장. 많이 이런 게 나와요. 옥토는 어플로 되게 재밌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다운받아 보세요. 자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전 이거 할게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 제가 정박강수 박사랑 되게 웃긴 거 찍었는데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그림인 줄 알아요? 여러분들? 이 박사 정강수 박사의 힐링통이라는 그림이에요. 여러분들 이거 어때 보여요? 여기 이 박사랑 정강수 박사가 있는데 <laughs> 아유, 정강수 박사 기절. 자, 누구 해볼까, 누구? 여러분들, 백상아리야 더 자세히 알아야겠네요, 이거. 안 돼! 오, 다행이다. 호. 여러분들, 백상아리 조금 이따 보여줄 건데. 어디 있게 다범선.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맛보기 하는 거 아닙니다. 실제로 하는 거예요. 와, 여러분들 입체 같죠? 하지만 으아! 옥토버 탐험대 잡아먹힌다. 으아, 살 어떡해. Oh my god. 하지만 집중해주세요. 자, 집중해요. 여러분들 백상아리 사나운 건 알 거예요. 근데 엄청날 수.
바다 탐험대 시작. 바다의 포식자 백상어.
우와.
보이는 건 모든 반디. 몸을 뒤집어 편히 누우면 온순한 친구로 변하죠. 멈추지 않는 백상어.
우와.
헤엄을 쳐야 숨을 쉴 수 있죠.
백상아 힘들겠다, 야.
오늘도 임무 완수.
자, 이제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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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해볼까? 여러분들 레몬 사과 한번 해. 아, 운이 안 좋은데. 이제 그냥 이렇게 놔보겠습니다. 과연 어떨지. 어, 여기 무슨 선수 같지? 아, 지금 구경할 시간이 없어. 빨리 피해야 돼. 으악. 안 돼! 우와! 어, 어. 다행히 임무 완료. 어, 뭐야. 거꾸로 나왔네.
바다 탐험대 옥토넛 집합.
자, 들어온데.
맞지? 바다 탐험대 옥토넛 도전.
어, 쟤 누구야?
시작. 노란색 레몬 상어. 코부터 온통 노란색이죠. 수영 솜씨도 바다 최고. 경주에서 치는 법 없고 코에 있는 감각기관이 길과 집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준대요.
바닥에서 이렇게 해서 헤엄치나 봐요. 아! <laughs> 누구 할까? 자, 누구? 자, 이거 뭐야? 그림 그리는 거다. 이 박사가 좋아하는 건데. <laughs> 어, 어. 누구 그릴까? 어머. <laughs> 자, 백상아리, 백상아리 그려봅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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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온통 무조건 액상어는 무조건 이런 색이어야 되죠. 회색. 어, 힘들다. 이발사가 조금 이따가 보여줄게요. 자세하게. 이발사에 얼마나 꼼꼼히 칠했는지 조금 이따가 보여줄 거예요. <coughs> 짜잔! 여러분들 어때요? 제 그림? 어때요? 괜찮죠? <coughs> 이거는 레몬상어니까. 우와! 음. 온통 노란색이라고 했으니까, 온통 온통 노란색이니까 다 노란색으로 칠해버릴 거예요. <laughs> 아, 조금 이따가 다시 디테일을 살려볼게요. 지금은 마구마구 칠할 거지만 그냥 마구마구 칠해도 괜찮아요. 조금 이따가 제거시키면 되잖아요. 어머나. 하얀색으로. 어머. 어, 바디까지 다 칠해버렸네. 오, 여러분들 레몬상어! <laughs> 자, 다음, 다음 로드. 자, 누구 해볼까? 누구 해볼까? 누구 해볼까? 개. 뭐야? 뭐야, 얘는? 어머나, 내가 좋아하는 소라게인데 내가 키우던 소라게는 죽었어요. 그냥. 자, 오늘은 재밌는 게임인 이 옥토넛 어플 게임을 가지고 재미나게 놀아봤는데 여러분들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와, 이거 되게 재밌다. 한 번 더 할까?
아, 탐험보보. 뭐야? 어! 깜짝아. 응. 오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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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오, 잘 피해야 돼. 으아! 잘 피해야 돼! 으아! 오, 대박. 이야, 대박이다. 어, 자, 쭈쭈쭈쭈쭈쭈쭈쭈. 오, 오케이, 도착! 예! 이 게임 되게 재밌는데. 여러분들도 이거 다운받아보세요. 음.